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더블 스트로크, 그 5 stroke roll, 그리고 9 stroke roll에 대해서 좀 연습을 같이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5 stroke roll은 5개 치는 거죠. 더블 스트로크로. 그리고 9 stroke roll은 똑같이 더블 스트로크로 9개 치는 거고요. 네, 그것을 좀 연습을 할 건데요. 먼저 좀 천천히, 네, 아주 slow 템포에서 먼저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좀 medium 템포에서 연습하고, 그 다음에 좀 fast까지 이렇게 해서 좀 연습을 해볼 건데요. 먼저 더블 스트로크는 오른손 두 번, 그리고 왼손 두 번 이거죠. 근데 앞에 부분 약하게, 뒤에 건 세게, 앞에 거 약하게, 뒤에 거 세게. 이거를 BPM 템포 60 해놓고 3, 4, 1, 2, 3, 5 stroke roll N. 네, 그런데 앞에 처음에 오른손 시작, 그리고 그 다음에 시작은 왼손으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했어요. 오른손으로 계속 가셔도 상관없어요. N. 이번에 왼손, 왼손부터죠? 오른손, 왼손, 다시 오른손 시작. 네, 지금 보시면 템포는 굉장히 느리죠. 1, 2, 3, 4를 해주는데 스틱은 지금 굉장히 느린 템포에서 더블 스트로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손을 떼지 않아요. 잡고 쳐요. 그렇다고 너무 꽉 잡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동작을 높게 들지 않고 뒤에 손은 다 잡아준 상태에서 힘을 빼고, 네, 잡고 친다는 거예요. 아직 fingering이나 bounding을 사용하지 않고, 네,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한 다음에 이번에는 9 stroke roll 9개 치는 거죠. 2, 3, 4, and Slow하게 천천히 낮게 동작 보세요. BPM은 계속 올라가죠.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9 stroke roll. 그쵸? 네, 지금 보시면 지금처럼 앞에 5 스트로크 롤, 그 다음에 뒤에는 9 스트로크 롤을 보여드렸는데 중요한 건 내가 이 모션을 보면서 연습한다는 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막 힘을 들이거나 그래서 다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앞에 거 약하게 뒤에 거 세게 하는데 뒤에 손은 잡아주고, 네, 저는 traditional 그립으로 잡기 때문에 matched grip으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은 같이 오른손 왼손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부분 분들이 오른손보다는 왼손이 약하세요. 그래서 항상 연습할 때 왼손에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고 오른손보다는 왼손이 조금 더 소리가 조금 더 살짝 강하게, 그래야 바운스, 그 양손이 같게 소리가 나요. 오히려 반대로 오른손은 센데 왼손이 작아지면 쩔뚝쩔뚝거리는 좀 저는 소리가 계속 나기 때문에 듣기에도 조금 뭔가 좀 이상하고 박자도 좀 안 맞는 것 같고 이렇게 들리기 때문에 왼손을 조금 연습해 주시고 반대로 왼손부터 나가셔도 괜찮아요. 그렇게 해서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좀 BPM을 올려서 좀 medium 템포, 네. 82로 갈까요? 네. 2, 3, 4, 따카타카타 따카타카타 이거죠? 1, 2, 3, 5 스트로크 롤. 짧게요. 스틱 보시면 낮게 가죠? N 오른손 한번, 왼손부터 시작. 다다다다단 다다다다단 왼손, 오른손만 계속 갈까요? 마지막 끝에는 살짝 액센트, 너무 센 액센트 말고요. 왼손.
양손, 오른손부터 왼손. 2, 3, 4. 지금 이 정도 템포에서도 손은 잡아줘요. 뒤에를 떼지 않아요. 잡아주고 동작은 굉장히 짧게 가죠. 그렇게 해서 요걸 반복 연습하시는 거예요. 내가 왼손이 잘 안되면 왼손부터 먼저 반복해 주시고 5 스트로크 롤을 연습하는 건데 이게 뭐 한두 번 해서 갑자기 뭐 잘 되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반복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는요, 9 스트로크 롤 1, 2, 3, 9, 9개 쉬고 쉬고 따따따따따따 9 반복이요. 소리를 들으시면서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손 보고 and 1. 네. 지금은 제가 82 템포로 보여드렸어요. 미디움 템포죠. 이걸 연습하면서 내가 동작을 보면서 연습하고 앞에 거울을 놓고 연습하셔도 좋고요. 그렇게 해서 연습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지금 동작은 되게 짧게 움직여죠. 그쵸? 스냅을 쓰지 않아요. 이 정도 템포에서 스냅을 쓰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부터 스냅을 쓰면요, 나중에 스틱 컨트롤을 힘들어요. 스틱을 좀 느리게 쳐야 될 때는 잡아주고 조금 더 빨리 쳐야 될 때 그때 스냅, fingering, 그때 이제 fingering이랑 스냅이랑 같이 이용해 주는데 이것을 어느 때 아무 때나 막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조금 fast 템포에서, 네, 그 정도 템포에서 가는데 동작은 fast에서도 낮게 움직여야 돼요. 짧게. 네, 짧게요. 왼손 같은 경우는 보세요. 다단, 먼지털이 할 때 그 느낌이에요. 먼지 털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다단, 다단, 다단. 앞에 거 약하게 뒤에 거 세게. 다단, 다단, 다단. 그래서 이게 이 연습이 앞에 거 약하게 해서 뒤에 거 세게, 요 연습을 오픈 롤이 되셔야 소리도 굉장히 이쁘게 나고 밸런스도 맞고 하기 때문에 앞에 거 약, 뒤에 거 강. 네, 이걸 안 되시는 분들은 4분음표처럼 그렇게 연습하셔도 좋아요. 앞에 거 약, 뒤에 거 강.
앞에 거 약, 뒤에 거 강. 네, 이런 식으로 먼저 연습하시고 요 소리 그대로 낮아지는 거예요. 9. 네, 그렇게 해서 요거를 조금 fast로 가버리면 120이죠? 100, 1, marching 템포요. 1, 2, 3, 4, 1, 2, 3, 4. 오른손만 3, 왼손. 오른손 왼손 다 같이 왼손. 2, 3, 4, 1, 2, 3, 9 stroke roll. 3, 4, N, N, 4, 4. 네. 지금 보시면 지금은 이 템포는 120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연습을 하실 때 이때는 다 꽉 잡아주게 되면 뒤에 거를 잡아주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요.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이 정도 템포에서는 연습하실 때 낮게죠. 물론 스틱은 높게 가는 게 아니라 낮게 움직이시는데 matched 그립으로 잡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렇게 잡으시는 땐 이 스냅과 낮은 상태에서 fingering을 이용해주는 그런 테크닉으로 가셔야 굉장히 5 스트로크 롤이 일정하고 아주 편안하게 들릴 거예요. 사운드도 굉장히 좀 여유가 있게 보세요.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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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저기까지 놔주고 잡아주고 놔주고 잡아주고 따단 놔주고 잡아주고 요 정도 사운드예요. Traditional 그립 같은 경우도 같아요. 같은 원리예요. 놔주고 잡아주고 놔주고 잡아주고 놔주고 잡아주고 난, 단, 원, 단. Traditional은 여기로 요 사이 여기로 이제 컨트롤 해줘요. 여기. 그래서 요 네 번째 손가락하고 여기랑 이제 끼는데 여기에서 얘를 놔줬다가 요걸로 잡아주고 놔줬다가 잡아주고 요런 식으로 가는데 이 matched 그립에서의 요 세 가지 손가락을 여기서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네 번째 손가락 여기랑 그 세 번째 손가락 요 사이 여기로 놔줬다 잡아주고 놔줬다 잡아주고 네. 근데 대부분 matched grip으로 이제 잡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matched grip으로 연습을 하실 때 양손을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하시는 게 오히려 더 편하실 거고, 네, matched traditional grip으로 연습하시는 거는 조금 더 많은 시간이 좀 들고요. 컨트롤하는 것도 훨씬 더 어려운 건 좀 사실이기 때문에, 네, 그 연습을 하실 때 조금 더 많은 연습이 필요하세요. 보세요. 1 and 단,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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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그러면 연결시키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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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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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풀어주죠. 뒤에 finger 손가락으로 단, 따단, 따단, 단, 단. 연습하실 때 짧게 그냥 다 풀어주는 게 아니라 치고 잡는 거. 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오른손만 따로, 왼손 따로. 왼손도 matched grip으로 같이 이렇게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이 연습을 먼저 한 다음에 왼손도 따로 연습하고 양손 같이 5, 9. 네. 보시면 그래서 내가 연습을 하실 때 5를 천천히 잡고 뭐 9, 5, 네, 잡고 하는 연습이 먼저 되시면 그 다음에 이게 충분히 연습이 되신 상태에서 빠르게 하게 되면 요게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이 근육이나 이런 모션에 익숙해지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뒤에가 세게 나와요. 그래서 빨리 친다고 해도 그때부터는 내가 연주하실 때 양손 두 개를 칠 때도 앞에 게 강한 게 아니라 뒤에 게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반복 연습을 천천히 연습을 하시는데 잡고 연습을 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처음부터 이 fingering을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초보자분들은 대부분 잡고 연습해서 반복, 동작은 들지 않고 낮게, 짧게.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게 잘 된 상태에서 이제 빠르게 되면 fingering은 따로 연습.
네. 네. 그렇게 해서 더블 스트로크를 5 연습하시고 제가 앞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9 스트로크도 따로 연습하시고 해서 먼저 잡고 연습하시고 조금 이거를 medium 템포에서도 또 반복 연습이에요. 매일같이. 그리고 이게 충분히 다 연습되신 다음에 fingering을 사용해서 fast 템포까지 연습하시면 다양한 템포에서 연주가 가능하시고 내가 실질적으로 드럼 연주에서 더블 스트로크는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훨씬 더 테크닉하거나 뭐 여러 가지 좀 더 멋있는 이런 fill-in 같은 거나 할 때 더블 스트로크를 사용하실 수 있으면 굉장히 좀 멋진 연주가 되기 때문에 더블 스트로크는 rudiment에서 꼭 연습을 해주시고요. 더블, 뭐 싱글, 뭐 paradiddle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드럼 리듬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거를 좀 연습해 주시고요. 오늘 제가 연습하는 방법을 좀 공유를 드렸는데 이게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제가 그것을 답글을 달아드리던 아니면 뭐 조금 더 자세하게 영상을 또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좀 댓글 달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강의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